안녕하세요. 보면 돈 되는 TV의 차길재입니다. 정말 어려운 시기에 부자로 사는 방법을 지금 공개할까 합니다. 즉 남자들이 바라는 경제적인 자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35년간을 장사를 했고 부동산, 주식 무엇이든지 내공이 있고 또한 지금은 뭘 합니까? 경제 컨설팅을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창업이면 창업, 부동산이면 부동산 컨설팅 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 사회가 상당히 어렵고 코너에 상당히 몰려가 있고 답답한 이런 사회입니다. 그런데 누구나 바라는 경제적인 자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사실은. 그러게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자유롭게 사는 걸 경제적인 자유라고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겠죠. 사실은. 나 자신도 사실은 보면요, 평생 내 50살 고 전후에 보통 저 일 생각 안 합니다. 한 번도 해보지 않습니다. 그냥 머리로 먹고 살았습니다. 근데 일할 때보다도 훨씬 더 잘 살고 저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가고 싶은 거 다 합니다. 제주에 별장을 가지고 내가 공치고 싶으면 공치고, 그걸 뭘 어떻게 해서 그렇게 했습니까? 저 같은 사람이 뭐 남을 사기를 치겠습니까? 아니면 뭐 어떻게 남을 돈을, 은행 돈을 활용을 많이 해가지고 그렇게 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기회라는 것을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사실은. 그리고 장사를 제가 자영업 쪽에 내공이 종잣돈을 마련한 다음에 그 돈을 가지고 부동산에 때가 오면 부동산에 투자해야 되고, 주식이 때가 오면 주식에 투자해야 되고, 국내 환경이 안 좋으면 해외에 가서 지금 옛날에 우리 한창 잘 나갈 때 경제 성장률 한 8%에서 한 10% 나올 때처럼 지금 돌아가는 나라가 있다 그랬지 않습니까?
해서
그런 나라에서 젊고 패기 있다면 그런 데 가서 창업을 해야 되겠죠. 장사를 해야 그 속에 뛰어들어야 무슨 뭔가 세상을 바꿀 수 있죠. 그냥 한탄만 하고 쳐다보고 있으면 안 되겠죠. 그런데 이 지금 대한민국에 또 다른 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란 놈이 지금 우리 앞으로 서서히 지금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제가 그 동물적인 감각이 그런 쪽에 끼가 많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게 뭐겠습니까? 지금 부동산 투자 아닙니다. 그거는 아주 심한 먹구름이 지금 밀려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부동산 투자. 어떤 부동산, 아파트, 뭐 강남에서 보통 시작해서 아파트, 뭐 상업 건물은 더 안 됩니다. 안 되고, 지방 땅 임야까지도 안 됩니다. 자, 자영업 안 됩니다. 자영업 한동안은 하면 큰일 나겠다. 국내는 특히 해외 것도만 제가 뭐 얼마든지 공짜로 무한정 가르쳐 드립니다. 사업 안 됩니다. 지금 중소기업 사업 절대로 하지 마세요. 그 많이 투자하는 거 괜히 뭐 이거 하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그건 바보짓입니다. 지금 하면은 결국은 다 망한다 이렇게 합니다. 자, 그 답은 즉 주식입니다. 자, 주식이 전문가들이 소위 이 TV라든지 유튜브에 수도 없이 나 전문가요 하고 나온 사람들이 다 한가같이 종합해 보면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면요. 우리 지금 주식이 코로나 발 이 쓰나미가 왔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그 바닥을 갖다가 최종적으로 어떤 사람들은 1500을 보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1300을 봅니다. 어떤 분들은 1100을 봅니다. 제가 누누이 이 TV, 경제TV도 보고 다 종합해보고 저도 옛날 그 IMF라든지 2008년 금융위기라든지 어떤 뭐 사스라든지 뭐 이런 걸 저도 종합해 보는데요. 그 바닥은 누구나 다 알 수 없습니다. 사실은 최종적인 바닥은 알 수 없고 이제 1460포인트 갔다가 지금 1500 어제 그저께 금요일에 올라가 1500 몇 포인트 와가 있는데 저는 다시 꼬꾸라진다 이렇게 보는데 꼬꾸라지면 어떻게 되냐, 1400포인트 중반 아래까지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 많은 사람들이 아까 말씀드린 아주 냉혹하게 보는 사람 1100, 그 다음에 1300, 그 다음에 1500 봤으니까 우리는 그 중간을 보자는 이야기입니다. 1300 오면 잡자 이렇게만 바보짓입니다. 1400 정도를 내려오면은 마지노선을 내려오면 본격적으로 주스 모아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왜? 바닥을 모르기 때문에. 귀신 아니다면 그건 알 수 없어요. 1400포인트 근접하면은 1단계 사고 2단계, 3단계, 4단계 계속 내려오면서 사야 된다. 그 누굴 어떤 놈을 공략을 해야 되느냐. 자, 환율이 비싸지 세지 않습니까? 우리 1200원, 1200 몇십 원 지금 하고 있죠. 자, 환율이 세다는 거는 이게 수출, 이 반도체 수출하는 고회사, 핵심적인 반도체, 비메모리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고애들이 디램 쪽에 하는 애들, 그 애들은 아주 놀기 좋습니다. 지금 한내로 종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동부 하이텍. 이거 옛날에 부채가 많아가 별 볼일 없었습니다. 엊그제 신문에서 놓죠. 지금 코로나발 이렇게 하고 있는데 100% 가동이 됐고 1년 내내 지금 수주 받아나는 거 빵빵하게 돌아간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딱 맞습니다. 환율이 좋기 때문에요. 1200원대 환율을 계속 유지한다면 이 애들은요, 진짜 물반 고기 반 아니고 거진 고기 반이다.
이렇게 봅니다. 자, 전망도 아주 많습니다. 앞으로는 전부 다 시스템 반도체로 넘어갑니다. 왜냐하면 소량 부품 이런 종류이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2차전지 쪽에 제가 그저께 또 하나 올렸죠. 포스코 케미칼이라고 그런 종류는 이제 그야말로 보통 6만원 한 8만원 하던 놈이 지금 3만원대 오가 있지 않습니까? 그게 3만원만 깨진다면은, 아, 그 세일하는데 그러니까 주스 모아놓고 빠르면 한 6개월 걸치면 1년만 있으면 그 두 번, 세 배 이렇게 가는 거는 식은 죽을 건데 여기서 부를 창출하자는 얘기, 부자가 되자는 이야기입니다. 그 가만히 있으면은 이런 좋은 기회에 세일하는데, 아, 난 그거 몰라 이렇게 하면은 기회는 영원히 없는 것이고 항상 평생 일만 해가 먹고 살아야 되고, 저같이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싶다면은 이제 그 속으로 뛰어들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명심하세요. 감사합니다.